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쉘리의 바뀐 가젯으로 좀 플레이해보려 하는데, 일단 그 전에 브롤패스에서 얻을 수 있는 스킨, 무료 공주 쉘리 스킨 일단 바로 획득. 야, 근데 이거 공주 맞니? 내가 상상한 공주랑 좀 다른데 이 아무리 봐도 공주보다는 좀 양아치 느낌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자, 바로 요 가젯, 이거 내가 몇 번 당해봤는데 총알이 뭉쳐가지고 데미지가 진짜 장난 아니야. 성능 테스트하러 갑니다. 야, 쉘리도 진짜 오랜만인데 요 맵 같은 경우는 그냥 저 부시 안에 들어가가지고 궁 버튼 위에다가 손가락 올리고 있으면 되는 거야. 어? 그냥 평궁평궁 갈기면 애들 사라지는데, 자, 가젯 쓰고, 자, 이게 사정거리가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이거 맞다. 이거 시간 초과였지. 아, 세 번 쏠 수 있는 건 줄 알고 천천히 했다가 아, 가젯만 날렸네. 아, 아직 적응 미완료. 야, 그래, 들어가가지고 마주치면 평궁평궁 그냥 갈긴다. 그렇지, 일로와봐. 평궁. 그렇지. 휴. 좀 위험했다. 자, 다시 한번 평궁 대기. 아이고 타라야, 너의 운명 알 것 같다. 죽어. 그렇지. 자, 일단 체력 조금 채우는 시간 갖고. 자, 일로와봐. 쉘리냐 너? 선빵 필승. 그렇지. 인생은 선빵이다. 어? 야, 다 어디 갔냐 애들? 왜 사라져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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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보야 고맙다. 아, 야, 일단 큐브가 많은데 이거 어느 세월에 먹냐. 어? 많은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먹을 수 있는 큐브가 맞냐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어? 야, 일단 하나 획득, 두 개 획득 완료. 오! 야, 이 정도 속도면은 나쁘지 않아. 그래, 이대로만 가자. 자, 이렇게 빨리 먹고. 아, 야, 좀 방해하지 마. 밥 먹고 있잖아. 그래 임마. 어? 뒤통수 항상 조심해야지. 어? 뒤통수에다가 눈 안 달고 뭐하냐. 어이, 저리 가. 좀, 야, 밴드에이드 터졌다. 잠깐만. 일단 대피. 일단 피신 완료. 휴, 5개 나쁘지 않죠? 자, 야, 가젯 쓰고 이거거든. 야, 데미지 보소. 아우, 아우, 짧다. 일로 와봐. 아우, 아슬아슬했어. 아, 풀렸다. 자, 가젯 한 번 더, 두 번 더 있죠. 피해주고 안 가. 아, 데미지 뭐냐고 이거. 자, 가젯 쓰고 한 대, 두 대. 자, 궁도 있다. 궁으로 뚫어버리고 한 대. 아, 왜? 아! 야, 근데 이거 스킨은 요것보다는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그 마녀 스킨, 마녀 쉘리가 훨씬 더 나은 것 같다. 오! 야, 이런 노다지가 있나. 이걸 그냥 지나칠 뻔했네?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주지? 자, 그렇지. 이거 먹고.
아, 이거 세 대나 쳐야 돼? 아, 잠시만. 쉘리가 큐브를 잘 먹는 편은 아니네. 야, 슬슬 들어가자. 자, 가젯 있기 때문에 이런 좁은 골목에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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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데미지 장난 아니다. 뭐야, 돌았나 이 날파리는. 한 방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 정신이 나갔나 저게. 자, 평궁 대기 중. 자, 평궁 대기 중. 야, 나 보이냐? 야, 나 보이냐?
오케이.
그냥 잡아야겠다. 야, 이거 가젯 쓰고 때리니까 데미지 작살나네. 어휴, 뭐야, 한 방? 어? 어휴, 꼬맹이 한 방에 죽어버리고. 자, 나머지 한 명 어디 있니? 들어와. 들어와 빨리요. 삭제. 야, 일단 이 맵은 조금 쉘리가 별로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는데. 아, 야, 잠깐만. 도박기계. 와, 잠깐만. 오토 공격 하나도 안 맞는 거 보소? 아니, 오토 공격이 원래 이랬나? 아니, 야, 그래도 한 대도 안 맞는 건 이건 아니지. 아유, 설마 도박기계한테. 일로 와봐. 이 조준한다. 아우, 조준하니까 더 안 맞네. 야, 잠깐만. 야, 이거 내가 설마 도박기계한테, 어? 일로 와봐. 야, 너 여유롭다? 잡아야 돼. 일로 와봐. 잡아야 돼. 궁 쓰고. 오, 휴. 그래, 어디서 도박기계 따위가. 이거 지는 거 말이 안 되지. 야야, 저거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 내 거. 한 대만 더. 왜 이렇게 안 달아? 한 대만 더. 한 대. 아유, 좀 집중해야겠다. 이제 좀 제대로 할게요. 지금까지는 시나리오 몇 개 좀 테스트 한다고 그거 실험하는 중이었고, 이제부터 본 게임 들어간다. 일로 와봐. 어우, 야, 데미지 세다 이거 가젯. 맞추기가 힘드네 근데. 아, 저걸 못 잡나? 알았어, 일단 빠지고. 저걸 못 잡나? 아, 알았다. 잠깐만, 이러면은 지금 큐브도 못 먹었고, 어? 아, 이게 뭐람. 아우, 야, 가젯이 이게 명중률이 너무 떨어진다. 잠깐만, 이거라도 먹어야 되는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궁 쓰고 한 대만 더. 아오, 야, 일로 와봐. 가젯 쓰고, 가젯 한 대만 더, 한 대 더. 그렇지, 이거거든. 어? 야, 가젯 다 썼니 나? 아, 잠시만. 아, 뭘 했다고. 개꿀? 개꿀. 그렇지, 고맙다. 아이, 일로 와봐. 내가 만만해, 어? 자, 궁까지. 야, 저거 잡아. 다이노야. 다이노 임마. 저걸 때려야지. 아, 진짜 눈치 없는 놈. 그렇지, 잘했다. 야, 이거는 내 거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조심, 조심. 그냥 개돌 게이득. 됐어. 여기까지. 아, 저거 아깝다. 아, 가젯 있었으면 잡는 건데. 아, 초반에 너무 낭비했어.
야, 이거 맵이 이거 쉘리가 좋지가 않아. 이거 다이너가 후반 가면은 더 유리해질 수가 있다고. 조심해야 돼. 나머지 한 명 어디 숨어있냐 지금? 어? 자자, 오케이, 궁 완료. 이러면은 궁으로 그냥 벽 박살내고. 아, 저놈 어디 있다 튀어나온 거야. 오, 됐어. 일로와, 일로와. 잡아야 돼. 아, 좀 다이너 먼저 잡자. 아, 진짜 눈치. 어우, 확 그냥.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오, 나 기절. 야, 뭔가 잘못했다. 쟤 왜 죽었지? 고맙고. 일로 와봐. 그럼 넌 안 무섭지. 때려봐. 잘가, 이 자식아. 야, 이거 가젯이 데미지가 진짜 엄청 세긴 한데, 아, 이거 멀리서 맞추는 게 어렵네. 이거 조준해서 맞추는 게 진짜 어려워. 야, 이걸로 친다고? 와, 이거 데미지 근데 들어가는 거 봐. 아, 이거 이러면은 큐브도 못 먹고. 아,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평궁 대기 중? 일로 와봐. 평궁. 그렇지, 사라져버리고. 잠깐만, 이러면은 시야 싸움. 아, 뭐야. 아, 오토 공격하니까 이상한 데다가 갈겨버리네. 야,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좀 먹어야 된다 지금. 자, 살짝 돌아서. 그렇지, 니들끼리 싸울 때 뒤통수 대기 중. 뒤통수. 아, 저기로 가버렸네. 그럼 빠르게 섭취 중. 야, 평궁으로 그냥 공룡 대가리 부셔버리기. 그렇지. 야, 좋았어. 자자자자, 독수리 잡으러 간다. 독수리 대가리 부셔버리기. 그렇지. 휴, 다행이다. 자, 7개 됐어. 게임 끝났죠. 이러면 애들 못 들어오거든. 아까 여기 대머리 아저씨 하나 있었는데. 그렇지, 뭐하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자식아. 가제 써주고. 아파. 잠깐만. <laughs> 데미지 뭐지 저거? 쟤 뭐냐? 너 뭔데 세냐? 일로 와봐. 한 대, 두 대, 궁까지! 아!